안녕하세요, 골프생 여러분. 제가 오늘은 그 랜선으로 또 레슨을 해드릴 시간인데요. 이번에 사연을 좀 보내주신 분은 김동성님. 제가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시우 프로님의 골프생 채널 잘 보고 있는 동탄 사는 구독자 김동성이라고 합니다. 골프를 시작한 지 1년 5개월 정도 되었고 핸디는 90타대 정도 됩니다. 드라이버 방향성이 너무 들쑥날쑥해서 항상 고민입니다. 필드에 나가서 드라이버 샷을 안정적으로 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최고의 프로님의 랜선 코치를 받는다면 엄청난 도움이 될 것 같고 이만한 영광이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1년 5개월 정도 되었다라고 하면 김동성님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스 쪽으로 좀 고민을 하실 수 있는 약간 구력이세요. 근데 두 가지 다 제가 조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스윙을 한번 보면서. 오, 슬라이스는 안 나셨는데 거의 뭐 되게 <laughs> 오늘 사연을 보내신 분들이 스윙이 다 좋으신데요, 되게. 한번 제가 더 보도록 할게요. 일부러 이런 분들만 뽑은 거 아니에요? <laughs> 바로 치시는데요, 계속? 거리도 많이 나가시고. 보세요, 280m까지 나가셨어요. 이분은 1년 치시고 이 정도면은 너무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선수 하시는 분인가? 그런 것 같진 않거든요. 선수분은 아닌 것 같은데, 선수가 아닌데 이 정도 스윙이 나오는 거는 좀 되게 드문 일이네요, 진짜. 직장인이라고 그러셨나요, 아까 전에? 그냥 뭐 동탄 사는 구독자라고만 말씀하셨는데 1년 5개월의 스윙이 이 정도면은 저희 아카데미 등록하셔야 되겠네요. 저희 선수반으로 등록하셔야 될 것 같고, 와, 핸디가 90대 타면은 나머지는 어떻게 치신다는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드라이버를 제가 보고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이런 분들이 제일 어려워요. 랜선 코치를 하면서 그렇게 스윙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본인이 만족을 못 하시고 선수인가 아닌가 되게 헷갈리는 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드라이버를 칠 때 굳이 문제점을 하나 찾자라고 하면 상체와 하체의 분리가 너무 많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저희가 레슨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하체를 써야 돼, 딛고 돌아, 회전을 해, 허리를 돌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지금 김동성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백스윙이 올라가서 공을 칠 때, 제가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면에서 공을 칠 때 보면 백스윙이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보면 하체는 다 쓰고 손이 지금 뒤에 빠져 있어요. 하체가 다 만들어져 있고 손이 뒤에서 따라 들어와서 임팩이 돼요. 근데 이때 머리의 위치랑 손의 위치가 공보다 아주 멀리 뒤에 있어요. 그러다 보면 뒤에서 좀 놓고 공을 치게 되면 감기게 되고요. 그거를 잡아놓고 몸쪽으로 당기게 되면 슬라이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제가 아까 전에 구력만 놓고 봤을 때는 슬라이스 구질이 나와서 더 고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공을 치는 거를 제가 봤을 때는 90대 타수는 절대 아닌 것 같고요. 진짜 스윙도 되게 좋으시고 프로 지망생이라고 해도 전혀 뭐 의심을 안 할 것 같을 정도로 스윙을 되게 잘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하체를 먼저 써놓고 올라가는 거. 순서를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어드레스 하고 난 다음에 백스윙 올라갈 때 손이 낮게 좀 풀려서 올라가요. 지금 어떤 거냐면 오른손이랑 왼손에 제가 이런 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제가 핸드폰을 여기다 이렇게 잡아가지고 백스윙 올라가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같이 이렇게 쭉 밀면서 이렇게 가게 되면 왼팔과 오른팔이 크게 돌리지 않죠. 근데 손을 돌리게 되면 한쪽이 접히게 돼요. 그러니까 물론 백스윙에 올라가다 보면은 오른쪽 팔꿈치는 접히고 왼팔은 피게 되지만, 이거를 처음부터 오른쪽을 접고 왼팔을 피게 되면 결국엔 백스윙 올라갈 때 손으로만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라운드가 지면서 오른쪽과 왼쪽과 같이 연결이 되면서 충분히 회전을 만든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접어버려서 백스윙에 올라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백스윙 올라가실 때 손이 약간 낮게 가면서 좀 플랫해지는 거죠. 옆에서 지금 보게 되면 어드레스가 돼 있는 상태에서 손이 이렇게 좀 플랫해지거든요. 플랫해진 상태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체를 먼저 이만큼까지 오세요. 그러니까 머리가 턴이 돼 있고 가운데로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백스윙 때 낮아진 상태에서 하체를 많이 쓰게 되니까 그만큼 클럽은 열리거나 뒤에 남겨놓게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공을 칠 때 하체를 많이 써서 뒤에다가 손에 놓게 되면은, 물론 이거를 잘 지나간다라고 생각하면 타이밍을 맞추실 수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몸이 서 있는 상태에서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 공을 치는 위치랑 허리를 이만큼까지 빼서 여기서 공을 맞추는 타이밍이랑은 또 전혀 다를 수가 있어요. 거리도 마찬가지고 정확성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백스윙 올라갈 때 스윙 플레인이 좀 낮게 가는 거, 그리고 하체랑 상체가 좀 분리가 돼서 들어온다는 거를 좀 머릿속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셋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좀 고치는 방법이 핸드폰을 가지고 하셔도 괜찮아요. 오른손을 밀어놓고 그 다음에 임팩트 포지션, 자, 오른쪽을 밀어놓고 자, 임팩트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요. 실제로 백스윙 top이 올라갔다가 자, 다운스윙 내려올 때도 임팩트 포지션을 계속 만들어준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시면요, 실제로 공을 칠 때도 다운스윙 내려올 때 하체가 밀려서 빠지는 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돌아 들어오면서 몸 앞에서 맞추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연습을 좀 반복적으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그냥 부연 설명을 좀 드린다고 하면, 지금 공 치시는 것도 좋고 타이밍도 괜찮으신데, 지금 허리를 너무 역시자로 많이 만들어 가지고 공을 치려고 하시면 안 돼요. 나중에 역시자로 너무 많이 만들어 가지고 공을 치시려고 하다 보면은 약간 공만 뜨고 거리가 안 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세요. 그래서 받쳐놓고 공을 치는 건 괜찮지만 뒤집어서 치면 안 된다. 이걸 항상 머릿속에 좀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 포인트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연습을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저는 뭐 정말 프로 선발전 이런 데 한번 나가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 두 가지만 신경 쓰면서 연습을 하시면 실력은 꾸준하게 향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